Further charges are charge one count of murder.
아이미스홈은 휴대폰, 캐리어, 여권, 자전거, 지갑, 태블릿, 목줄, 차키, 책가방 등 스티커 형태로 가볍게 부착만 하시면 어디서나 적용됩니다. 첫째, 제품이 태그된 후 습득자가 태그를 해주면 어플 설치 없이 화면이 뜨게 됩니다. 둘째, 화면을 본 습득자는 소유주에게 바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또한 문자도 가능합니다. 셋째, 습득자가 태그를 한다면 습득자의 태그 IP가 저장되며 통신사 휴대폰 위치 등이 소유주에게 전송됩니다. 넷째, 습득자가 와이파이 환경에서 태그를 했다면 위치가 전송되어 전세계 어디서나 확인이 가능합니다.